음, 이거는 오늘의 이렇게 오늘 저녁 오늘의 저녁입니다. 요렇게입니다. 이거랑 얘가? 노브랜드. 오늘은 원래는 운동을 갔다 와서 저녁을 먹으려 했는데 갑자기 또 비가 옵니다. 저는 쉐이크 먹고 남편은 밥 해주려고. 여보는 오늘 운동 안 해도 되네.
어, 개운해.
개운하지? 그럼 땀 많이 흘렸을 텐데.
어, 기절 각이다. 어, 어우, 시원하다.
이렇게입니다. 쿠팡이 왔어요. 우선 요거 먼저. 짜잔. 남편이 좋아하는 거. 이거는 빨리 냉동실. 식자재 마트는 십 퍼센트짜리인데 이건 이십 퍼센트짜리라서 샀어요. 호밀빵, 두부.
투프.
우유는 서울우유 샀습니다. 이제 요거 샀어요. 우 냄새. 두 개. 에그 쿠커, 에그 쿡, 쿠커입니다. 요즘 삶은 계란을 좀 잘 먹고 해가지고 요거 샀어요. 앞으로는 한번 잘 써보겠습니다. 요거 네, 끝입니다. 단면 보면 완전 오늘 노랗네. 오늘의 도시락입니다.
이렇게 아침입니다. 이거 하나는 제 요거 샀습니다. 어제 비가 와서 저녁에 못 나갔는데 장신구를 하는 거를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결혼 반지도 없거든요. 뭔가 운동을 열심히 하고 싶은데 요번에 또 딱 그 느낌이 와서 요거를 샀습니다. 와피크 제품이고요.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있는데 이게 제일 무난할 것 같아서 테무나 이런 데도 파는데 거기는 한국어 버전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쿠팡에서 샀습니다. 그래서 모양은 이런 느낌. 써보고 여기서도 스트랩만 또 팔더라고요.
다리가 후들덜거리지.
그래서 바꿔보려고요. 남편은 오늘 저녁 이렇게 줍니다. 평소보다 한 삼분의 이 정도만 담았어요. 오늘의 도시락입니다. 오랜만에 키위.
아이고.
요 다짐육도 상하기 전에 동그랑땡 만듭니다.
<laughs> 먹어 이제.
너무 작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동그랑땡 완성입니다.
오늘은 요렇게입니다. 차가 있어.
두 분이세요?
네. 요렇게. 근데 여보 이거 안 먹어. 햄버거 싫지?
베스트 먹어볼까?
그래, 베스트 왔으니까.
어, 처음이니까.
어. 안 추가할 필요 없어.
이건 참아줘라.
곱빼기.
그, 뭐야, 쌈장을 왜 주는 거지? 뭐, 나는 맛이지.
어때? 시판용이야 아니면은?
그래서 알 수가 없어. 나 스프는 즐기질 않아서.
근데 왜 맨날 두 그릇씩 비웠어?
어, 만두 들어가 있네.
어, 만두는 뺀, 뺀. 와. 곱빼기 잘못 시킨 거 아이가.
사고인데.
다들 놀래고 있어. 이 양에. 저기 아주머니도 이거 받았거든?
너 곱빼기 시킨 건데?
아니야, 그분, 저분은 그거 시켰어. 일반 시켰어.
아, 그래?
어.
이건 사고인데.
어때?
면이 좀 퍼진 느낌?
아, 그래.
먹어봐.
너무 맛있어.
음.
우리 일 인 일식이야, 이걸로?
김치에 폭발당한다.
곰돌이
<laughs> 이거랑 얘거? 이거 근데 예쁜데?
넷플릭, 넷플릭스에 나온 거. 근데, 어, 얘가 이- 컬러가 이뻐.
컬러가 되게 예쁜데? 어.
어. 얘.
응.
얘는 말고.
아, 그래?
얘도 괜찮은데 같이 이거만 사자.
하나?
어, 공부해가지고.
어.
농부의 아들이 아니야? 열두 명?
그 스모어 해먹는 거 맞지?
어, 스무.
여기 간단, 간단하게 스모어 적혀있네.
응.
그럼 빈츠만 사면 돼요, 뭐가?
응.
이거 먹고 싶은 걸로 집에 안 매운 거 하나 있어.
안 매운 거 있어?
아. 그래도 돼, 어차피.
어, 저녁에 이거나 먹자.
블루베리?
응.
팽이버섯. 이거 강유 좀 보내, 여기서. 군밤에 먹을까? 아, 너무 저기 많이 팔더라고. 오늘 많이 사는데? 계란이 이거 하나 살까?
어.
난각번호 몇 번이냐? 그러네. 이십삼 일 가자. 아까 노브랜드 장본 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남편 생일 선물 겸 산 거. 쿠폰 써서 이만 원도 안 되게 샀어. 요거 계란. 난각번호는 사 번입니다. 다음 주에 남편 이제 놀러 가는데 남편만 가거든요, 이번에는. 그래서 요 마시멜로우 해서 스모어 해 먹으려고 샀어요. 남편이 좋아하는 어묵꼬치 두 개, 사과. 아, 블루베리 주스 해 먹으려고 바나나랑 갈아 먹으려고 샀고, 팽이버섯, 군밤 해 먹으려고 밤, 그리고 순두부까지. 네, 오늘 노브랜드 끝입니다.
지금 껐어?
껐어. 근데 열기가 남아있으니까 완숙이 된다고. 난 빨리 꺼내라. 사이베리처럼 되는데? 어, 더, 더 해야 돼. 그치, 그치. 더 먹지 마.
오늘은 이렇게 먹습니다.
어, 치즈 맛있다.
맛있어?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음.
레몬 넣었더니 새콤새콤하지?
음?
음, 음, 레몬즙.
야, 레몬 들어간 거야? 음, 맛있다.
음,
음. 음.
음,
어, 파하고 될 듯.
음.
어?
레몬 들어간 게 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
근데 원가는 좀 비싸.
이거 아침마다 싸줘야겠다. 딸기도 이렇게 먹어도 맛있겠다.
음. 딸바도 먹자.